네, 지금 그럼 현재 자산, 순자산 어느 정도 되시는지 공개 가능하신가요?
어, 제가 지금 전세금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줄 돈을 빼고 순자산이 십사억 정도 되고요.
음.
어.
어.
네, 정말 많이 늘었어요. <laughs> 네. 제가 투자 공부를 시작한 거는 십팔 년도 겨울쯤이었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제 실거주 하던 거 외에는 이제 돈이 없어서 돈을 모으고 뭐 돈을 만들고 이러면서 일 년 뒤에 제가 투자를 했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막 정신없이 보내다 보니까 주변의 선배들이 갑자기 뭐 이십억, 삼십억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오, 되게 신기하다 이러면서 저희 집을 봤는데 제가 십억이 넘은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오.
네, 이거는 주부로서 내가 가정주부로서 할 수 있는 정말 최고의 퍼포먼스고 이건 진짜 최고의
아하.
음.
직업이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 안 하면 어쩔 뻔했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이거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굉장히 어떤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점, 주부로서.
음.
그리고 이게 되게 고소득이면서 어떤 기술을 되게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직장인 분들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가정주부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그런 직업적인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오늘 제가 또 많이 해드릴 수 있는 말씀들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음.
음.
어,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전 제주바다님을 보면서 진짜 되게 놀라고 있어요. 왜냐면 너서도 출연하셨던 분인데 얼마나 그런 시간들을 몰입했느냐에 따라서 정말 이렇게 단기간에도 성과가 날 수 있구나를, 그리고 그 안에 진짜 아, 어느 정도 절실한 마음으로 그 시간들을 채웠을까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또 되니까 또 한편으로 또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진짜 제주바다님 오신다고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 <laughs> 그전에는 투자를 알기 전에 전업주부셨는데 어떻게 그럼 아, 투자를 해야겠다, 부동산 투자, 그것도 두-, 부동산 투자를 해야겠다라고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셨나요?
어, 제가 처음에, 처음에는 뭐 부동산 투자를 해야겠다 이렇게 시작했던 건 아니었고, 저도 뭐 가정주부가 사실 처음부터 가정주부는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맞벌이를 하다가 이제 아이를 낳고, 어, 주부가 되면서 제가 육아를 하고 뭐 시간을 보내다가 뭐 저녁 때 정도가 되면은 제가 자꾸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너무 약간 아니 막 기다리면서도 막 이렇게 화도 나고 이런, 네, 네, 그런 상황들이 되게 제 약간 자존감을
막 전화하고 언제 오는, 언제 오냐고. 음, 맞아, 맞아.
음.
어, 네, 떨어뜨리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뭐 돈이 문제가 아니고 일단 내가 살려고도 이거를 뭔가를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중에 또 실제로 저희 남편이 월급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음.
삼백사십만 원에 뭐 육아수당 이십오만 원 해서 삼백육십오만 원 벌면 그때 저희가 뭐 실거주로 원리금을 내던 것까지 해서 한 삼백오십을 썼거든요.
어?
그러니까 남는 돈이
음.
그럼
없는
남는 게 하나도
남는 게
거예요.
없었네.
없는데?
없으니까 만약에 명절이 되면은 난리가 나는 거예요.
아.
막 비상등이 막 이렇게 <laughs> 켜지는 거예요.
아.
통장이 이제 빵꾸가 나니까. 그래서 아, 진짜 이거는 현실적으로 큰일이 났다.
음.
그래서 직장을 구해야지 안 되겠네 하는 중에 수도권 폭등장이 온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실거주 집이 갑자기 뭐 돈이 갑자기 억대가 오르면서 자산이 저희가 일억대였다가 이제 삼억이 된 거예요.
음.
음.
아, 그때는 그러면은 실거주 집은 있, 있는 상태였고.
네. 네, 있는 상태여서 시작을 한 거여서.
음.
그러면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그때 제가 알고 있던 월북 카페에서 강의를 열심히 들어야 되겠다.
음, 음.
이, 이 길로 가야 되겠다.
음.
그래서 열심히 강의 듣고 그 배운 대로 투자해서 이렇게 저희 집안을 일으켰죠. <laughs> 네.
어, 멋있어. 네.
자신감, 어, 집안을 일으킨 그 자신감.
네.
아.
멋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혹시 그러면 종잣돈, 지금 외벌이일 경우에는 소득 대비 지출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럼 저축할 것도 별로 없었, 없는 상태였을 텐데, 그럼 그 당시 처음 시작할 때는 종잣돈은 그럼 어느 정도 있으셨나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실거주 집 외에는 사실 따로 종잣돈이라고 할 만한 <laughs> 돈이 없었어요.
이게 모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네요.
네.
음.
특히나 그거를 제가 시작하기 전에 저희 남편이랑 주식을 했었는데 주식으로도 한 몇천 원 날린 상황이었거든요.
음. 아. 아.
음.
그러니까 돈이 아예 없고 막 이런 <laughs> 상황에 다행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남편이 그때 또 일본으로 파견을 가게 돼서 월급이 한 오십만 원 정도 올랐었어요.
아. 음.
아, 다행스럽게도 좀 그렇게 돈을 모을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약간 맛보기처럼 직장에 <laughs> 다녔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모았던 월급이랑 또 제가 작은 집으로 집을 옮기면서 돈을 좀 만들었었거든요.
아. 음, 음.
그 돈을 해서 한 일 년 정도 그렇게 돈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게 되었죠. 네.
음. 그러니까 작은 집으로 갔다는 거는 원래 저 대출 끼고 샀던 실거주집을 사이즈로 줄이면서 돈 깔고 앉는 걸 빼냈단 말이죠.
음. 그렇지. 음.
네, 맞아요.
그렇다면 그렇게 좀 어렵게 뭐 거주까지 옮길 정도면은 쉽지 않은 상황인 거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모은 그런 종잣돈으로 그렇다면 첫 투자는 어땠는지 또 이야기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음.
왜냐면 첫 투자가 가장 궁금하고, 아, 나의 일억인 어떨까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아, 그거 되게 무서울 것 같아. 이게 돈 빼가지고 가, 가서 다른 데다가 투자한다는 게 일반 사람들은 무섭지.
처음에는 음. 그렇죠.
어, 이 잘못되면 어떡해. 내가 집까지 줄여가지고 왔는데. 네.
잘못되면 큰일 나지.
어.
제가 그 처음 투자를 한 게 공부를 시작하고 한 일 년 뒤에 이제 투자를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막 바로 투자를 한 건 사실 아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마음의 준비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그런 실력을 쌓는 그런 것들이 그래도 일 년 정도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음. 음.
음.
한 거였기 때문에
음. 음.
음.
막 이렇게 엄청 무섭거나 그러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중간에 이제, 어, 이천십구 년 여름쯤에 그때 한참 장이 좋았던 뭐 수도권의 부천이라든지
음.
음.
아니면 대전광역시,
음.
음.
뭐 천안시 이런 곳들을 제가 굉장히 막 쏘다녔었거든요. 투자를 막 하겠다는 그 일념으로.
음, 음.
임장을 아주 열심히.
<laughs> 네.
음.
아, 근데 정말 무슨 두더지 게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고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고 안 잡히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와서 돌아보면은 제가 그런 곳들만 이제 보고 있었더라고요.
음.
남들이 이제 투자하는 단지들만
음, 음.
음.
골라서.
음.
그때는 모르고 아, 막 이렇게 되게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시간을 보내다가 나중에 좀 진정을 하고 제가 좀 지도를 다시 봤어요. 내가 왜 남들은 다 투자하는데 나는 왜 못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도를 가만히 봤는데 제가 자주 갔던 곳 중에 이제 천안이 있었는데 그 천안이 일 호선 라인으로 이렇게 그 철길이 있잖아요.
네.
음.
근데 그 철길 쪽에 이제 벗어나는 동네를 제가 어, 투자를 하면 안 되겠다고 그냥 스스로 판단을 하고 <laughs> 그, 그쪽을 좀 안 좋게 바라봤던 거예요.
역세권을 따졌구나. 서울처럼 수도권처럼.
그래서 뭐지 여기? 여기 한번 가볼까? 그래서 거기하고 제가 기존에 좀 좋게 봤던 곳들을 다 이제 매물을 같이 보고 놨는데 어, 생각보다 제가 전에 그 별로라고 생각했던 데가 되게 괜찮은 거예요.
음. 음.
뭐 연식도 한 십 년 차에 삼십사 평인데 이게 가격이 분양가보다도 저, 더 싸고 그리고 매도하시는 분이 샀던 가격보다도 한 삼천만 원이 쌌어요.
그게 지금 천안에 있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아, 여기 이렇게 가격이 뭔가 괜찮다 생각이 드니까 동네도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지금 가격 때문에 이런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다른 지역에 가서 그 지, 제가 봤던 괜찮다고 느꼈던 지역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생각보다 젊으신 분들 수요가 되게 많고 전세 수요도 되게 풍부한 그런 지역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여기 되게 괜찮다.
음.
그러면서 어, 그 지역을 투자를, 그, 그 단지를 투자를 하게 됐어요.
그게 일 억이었던 거예요.
네, 네, 네.
투자 첫 일 억이.
네.
음.
거기가 실제로 투자금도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로 되게 소액으로 들면서 그리고 연식도 좋고 어, 되게 괜찮은 단지였는데 제가 그때 첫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게 진짜 이렇게 뭔가 투자를 할 때는 편견을 가지면 절대 안 되는구나.
음, 음.
이 편견을 버리고 나니까 진짜 좋은 투자가 되는구나. 그때 되게 많이 느낄 수 있었고 그 이천오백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지금 한 일억 이상 차익이 났건 수익이 났어요.
음. 오, 오.
그래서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서 이게 천안에 가끔씩 갈 일이 있는데 가면 이제 또 되게 어, 네, 흐뭇하게 <laughs> 아, 이거 잘 있네, 네, 이러면서 <laughs> 네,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지나가게 되지. 내 거 잘 있네. <laughs> 어, 근데 일 호 첫 투자한 거 치고는 정말 투자 수익률이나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되게 잘하셨네요.
음.
저는 첫 투자를 십육 년도 했는데 그게 지금 한 오 년이 지나니까 이제 오르더라고요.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차이가 다르네요.
어.
네, 알겠습니다.
안 잃은 게 어디야.
<laughs> 아, 그걸로 <laughs> 마음을 위안을.
어, 행복하게 생각해야지.
아니, 많이 올랐어. 육 년 됐지만 두 배 됐습니다. 네, 어쨌든.
어, 많이 올랐지.
네.
어, 많이 올랐네요.
근데 중간에 이제 투자를 이제 한 채만 하신 게 아니라 좀 어떻게 어느 정도 채수를 이제 늘려가시면서 투자를 계속 진행을 하셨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외벌이이기 때문에 물론 집을 거주로 옮겨서 돈을 어느 정도 모아서 그걸로 투자를 했겠지만 돈이 떨어지는 시기가 오잖아요, 우리가.
음,
네.
그때 어떻게 또 그걸 견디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임장을 가도 돈이 없으면 아, 별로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기간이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 어떻게 그 기간을 견디셨는지.
음,
어, 그 외벌이로 투자를 하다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시기에 돈이 그냥 없어요.
근데 맞벌이도 마찬가지야.
<laughs> 아,
맞벌이도 <laughs> 투자하다
어,
그런가요?
보면 돈이 없어요.
어,
우리가 뭐 돈을 쌓아놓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네, 뭐 통장에 항상 뭐 약간 이제 쓸 돈만 있고 거의 없는 상황이긴 했는데, 이제 이거를 돈을 모으는 걸로는 사실 투자를 하기에는 좀 저희는 부족했어요.
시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기존에 그 신혼집으로 살고 있던 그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을 이제 전세를 주고 저희가 실거주를 갈아타기를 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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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처음 시작할 때는 이주택자였던 상황이었네요. 어.
근데 그 신혼집 전세 났던 그 집이 그 월, 구해줘 월부에 나왔던 도덕파크타운이에요.
음,
아.
그 집을 이제 이거를 좀 비과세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시기였거든요.
음,
그때가. 어, 이 집을 어떻게 매도를 하고서 투자를 해도 되겠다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고민을, 그러니까 매도를 고민하는데 한 일 년 정도가 걸렸어요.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이거 왜냐면 더 오를 거라는 생각을 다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음,
이건 뭐 그냥 놔두면 더 오를 수 있는 건데 내가 이거를 경, 투자를 하고 하려면.
음, 음, 음. 굳이 이거를 다시 팔아서 다른 데를 투자하려면 또 그만큼 시간과 비용과 에너지가 그만큼 내가 쏟아져야 되는
그렇죠. 네.
음,
건데.
네. 그래서 고민이 되게 많이 됐었는데, 그때 일 년 동안 제가 공부를 하고 나니까 그때 일 년이 지난 상황에서는 좀 판단이 좀 되더라고요.
음.
이걸 내가 매도를 해서 뭐 나중에 더 벌 수 있더라도 수익이 나더라도 일단 팔고 이걸로 더 좋은 투자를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어서 그때 이제 남편이랑 협의를 했죠.
음. 음.
아, 이거 이제 매도해서 또 투자를 해보자. 근데 되게 정말 다행이었던 건 저희 남편이 그때 그 도덕파크타운이 십칠 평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 남편이 아, 이거 진짜 빨리 팔자. 막 이 십칠 평 아파트가 뭐 아무리 올라도 누가 삼억 주고 사냐고 손에 장을 지지겠다고 자기가 막 이런
어.
아, 그냥 지금 손가락 멀쩡하시려나 모르겠네.
<laughs> 얘기를
<laughs>
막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 그래서 어, 제가 또 막, 막 팔자고 하니까 되게 신나가지고 아, 그래 빨리 팔자고 막 이랬었거든요.
어,
근데 이게 팔고 나서 어, 지금 가격을 보면은 한 뭐 사억 정도?
음,
사억 오천? 막 이 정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꽤, 꽤 많이 올랐거든요.
어, 근데 제가 그거를 매도를 해서 한 칠, 팔천 정도 수익이 났는데 그걸로 지방 도시에 세 채를 나눠서 투자를 했어요.
음.
음.
근데 얘네들이 다 지금 일억 이상씩 수익이 났고 제가 매도를 해서 그 기회를 잃어버린 그 수익보다 도덕파크를 팔아서 잃어버린 그 수익보다 제가 세 채를 나눠서 투자를 해서 번 수익이 실제로 많고 앞으로도 또 장이 더 좋을 예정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이제
그래서
음.
시작이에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참 잘 팔고 잘 샀다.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만큼 본인이 충분히 준비하는 동안, 그러니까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그런 결정을 하는 거는 좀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 좀 약간 유의해서 들으셔야 될 것 같고요.
어렵죠. <clears throat> 음.
근데 그렇게 내 집 팔고 그렇게 부동산 투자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마음의 그런 그 부담감이 또 상당히 컸을 것 같아요.
음.
한두 채도 아니고 여러 채를 투자하다 보면은 그만큼 또 그 안에서는 투자 사례 중에 좀 힘들었던 사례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었나요?
음.
투자 하나하나마다 막 쉬운 투자는 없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그 제가 외벌이로 투자를 하면서 좀 특별히 어렵다고 생각했던 거는 아무래도 그 대출이 그 맞벌이
음.
음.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좀 적게 나오기 때문에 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운 시기가 있었어요.
맞아요. 신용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렵죠.
저희가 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 전세 투자 같은 경우에는 전세를 맞춰서 이거로 매매 잔금을 하는 그런 투자이기 때문에 어, 잔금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경우가 꼭 있더라고요. 이 전세가 바로 마-, 맞춰지지
음.
음.
않거나 그랬을 경우에. 그래서, 어, 제가 작년쯤에 한번 그 잔금을 치룰 일이 있었어요. 네.
어, 전세를 맞추지 못해서요?
네.
오.
그 맞추지 못하는 상황이 있어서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매수한 집을 담보로 대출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모자라서 저희 가지고 있던 투자금에서 모자라서 이제 남편 신용대출을 하, 하는데 저희 남편이 또 일본으로 해외 파견을 갔다 왔다 보니까 소득이 너무 작게 잡혀서 신용대출이 <laughs> 너무 적게 나오는
음. 음. 아, 오.
음.
거예요. 이거 그러다 보니까 정말 뭐 돈이 부족해서 제가 정말 그때 대출 공부를 정말 빡세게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그때 여러 가지로 알아봤는데 대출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음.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laughs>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뭐 일금융권은 아니지만 그런 뭐 사채는 아니에요.
음.
음.
<laughs>
<laughs> 어, 금융기관에서 제가 차를 저당을 잡아서 대출을 받는 것까지 해서 대출을 그 잔금을 치렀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진짜 공부가 되게 많이 되고 실제로 그 투자한 그 물건, 잔금을 치렀던 그 물건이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수익이 제일 많이 났어요.
음.
다행이네.
네. 그리고 어 제가 그거를 할 때 그 매매 가격이랑 전세 가격이랑 가격이 같아서 투자금이 또 안 들었어요.
음.
되게, 되게 좋은 시기였죠, 그때.
음.
네.
음.
제가 바다님하고 같이, 바다님이 저하고 같이 월부학교에서 같이 공부를 하는, 제가 선생님이면 이제 바다님이 학생이었는데, 바다님이 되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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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힘들지.
일단 금액적인 부분이 미라클 모닝이 진짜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힘들지.
하루하루.
그리고 이제 저도 그거 보는데, 그 제가 방송에서는 그래도 친절하게 하려고 하지만, 실제로 제가 가르쳐준 저희 학생들한테는 그렇게까지 친절하게 안 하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왜냐면 저런 경험을 해봐야 돼요. 그래야 무서운 것도 배우게 되고, 내가 이거 까딱 잘못하면 진짜 큰일 나겠구나, 이런 거, 그, 고, 왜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죽을 고비를 넘기면 사람이 강해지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아, 그래서 일단 죽게 좀 놔두고.
어, 그래서 일단은, 아니, 죽지, 죽을 때까지는 안, 안, 안 가게 하지, 내가.
<laughs> 죽을랑 말랑 할 정도까지는 좀.
어, 죽, 이대로 가면 죽겠다 하는 건 안 되게 하지.
<laughs>
근데 되게 고나, 이게 저는 봤을 때, 아, 이거 잘못하면 바다님 좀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불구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저도 투자할 때 처음에, 어, 담보대출 세 개를 한 번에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 제가 처음, 제가 투자하던 저 초보 때만 하더라도 담보대출 계속 나왔거든요.
음, 음, 음. 가능했죠, 그때는. 음.
그러니까 근데 그걸 하면서 엄청 많이 배웠거든요. 음.
어, 그래서 강의 때 대출 관련해서 아주 정말 대출 전문가보다도 더 많은 <laughs> 걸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어.
<laughs>
본인 자동차까지 <laughs> 담보를 잡혀가면서 <laughs> 대출, 어.
차량 담보까지. 우리가 신용대출까지는 하고 약관대출까지는 쓰죠. 보통 약관대출까지도 어, 쓰는데 차량 대출까지는 잘 안 쓰는 부분인데, 와, 네, 대출에 있어서는 또 상당한 경험을 가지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약대는까지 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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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체는 안 돼.
<laughs>
<laughs> 그런 건 하면 안 돼. 어. 그럴 것 같으면 아예 사지 마. 투자하지 마.
네, 아유, 네, 그러면 안 되고.
어.
네.